잘 가요 엄마. 김주영. 문학동네. 경북 청송이 고향인 소설가 김주영은 사방 백리 안에는 공장도 없고 기찻길도 없는 산골 마을에서 태어났다. 탯줄을 끊고 난 순간부터 시달려야 했던 지독한 가난은 어린 그에게 멍에와도 같았고, 대학을 졸업하고 선택한 안동 엽연초 생산조합의 격리직 생활은 감옥이나 마찬가지였다. 그렇게 삼십 대에 접어든 어느 날 홀연히 직장을 그만두고 소설을 쓰기 시작해 천구백칠십일 년 휴면기로 등단하였다. 오 년간의 자료 수집과 장터 순례를 거쳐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사 년 구 개월간 서울신문에 연재된 대하소설 객주는 그에게 길위의 작가라는 별명을 붙여주었다. 김주영 작가의 자전적 장편소설이기도 한 잘 가요 엄마는 구십사 세에 돌아가신 어머니에 대한 사모곡으로 작가의 어린 시절 삶이 이 책에 그대로 녹아있다. 지긋지긋한 가난과 어머니의 재혼이 어린 김주영을 고향인 청송을 떠나오게 하였으며 오랜 세월 고향을 잊어버리고 어머니까지 무심할 정도로 잊어버리면서 자수성가의 길로 들어서게 된다. 삶의 처절함 속에서도 우리네 어머니들은 당신의 자리를 지키고 계신다. 자식은 부모를 떠나지만 부모는 자식을 떠날 수 없다. 어릴 때는 뭐가 뭔지 몰라서 묻지 못했고, 청년 시절에는 내가 상처받을까 묻지 못했고, 어른이 되어서는 늙은 어머니에게 상처 줄까 해서 묻지 못했다. 어머니의 호적은 아흔넷에 숨을 거둘 때까지 친정인 해주 최씨 댁에서 떠난 적이 없었다. 두 남자를 만나서 두 아들을 두었지만 그중 한 번도 혼인신고를 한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작가로서 성공가도를 달리면서 이천칠 년 정부에서 주는 장한 어머니상에 선발되어 한 냥짜리 금비녀를 부상으로 주어졌을 때 팔십구 세 된 작가의 어머니는 한사코 부인한다. 그 완고함을 꺾을 수 없어 배다른 이복 동생이 대신 시상식장으로 갔다.
니도 알다시피 나는 지금 평생 동안 나무 비녀 하나로 살아왔다. 나무 비녀 잃어버리면 삭정이를 꺾어서 꽂고 지내기도 했다. 그런데 이제 죽어갈 임시에 와서 언감생심 한 냥짜리 금비녀가 가당키냐 하냐. 그 무거운 금비녀 꽂고 다니면 내 꼬꾸라진 몸뚱이가 온전하게 지탱이나 하겠느냐. 아니래도 밖에 나갈라 치면 허리가 휘어져서 콧등에 먼지가 묻을 지경인데 뒤통수에 금비녀까지 매달고 다니다가 그나마 겨우 붙어다니는 목 부러지는 병고나 겪게 되겠지. 집신에 국화 그려 넣는다고 그 집신이 가죽신 되는 것 본 적이 있느냐. 금비녀 하나 간수하겠다고 썰렁한 방 윗목에 장롱 갇혀 놓는다면 그 또한 웃음거리 되기는 마찬가지다. 내가 니를 낳아서 키울 동안 가장 가슴 아픈 것이 배를 골게 하여 남의 밭고랑에 기어들어가 고구마 감자 훔치고 논둑에 핀 뱀딸기 따먹고 목화밭에 들어가 덜 익은 다래 따먹으며 배를 채우게 한 죄값이 무더기로 있다. 골목마다 종갓집이 버티고 있는 이런 개팍스런 동네에서 사내를 두 번씩이나 갈아치웠다고 입들을 흔들 삐죽거리고 눈총 받고 살아왔는데 장한 애미상을 받았다면 그 사람들 배꼽을 잡고 웃을라. 작가 어머니의 이 말은 자식에 대하여 모든 것을 당신의 죄로 돌리셨다. 죄값이 무더기로 있다. 작가의 어머니는 우리 모두의 어머니다.